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. 지금 보이는 것이 무엇으로 여러분 보이십니까? 제가 가까이 한번 비춰봐 드리겠습니다. 이 하나하나가 다 계란입니다. 계란. 계란에 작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습니다. 이 모든 것을 한 사람이 하려면 너무너무 힘들겠지요. 그리고 이렇게 많은 작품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. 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 모여서 한 8,000개 넘는 그런 계란을 모아서 이렇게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. 다양한 색상, 4월 9일 부활절입니다. 오늘이. 대단하죠? 아, 정말.
우리 열쇠 다 찾으면 말할게.
각자가 이 작품을 만들 때에는 특별한 사랑을 갖고 만들었겠죠? 특별한 사랑. 부활의 기쁨을 정성껏 담아서 작품을 만드는 그 시간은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기쁨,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한 정성과 마음 담긴 작품의 계란들입니다, 여러분.
내 거 있을 텐데.
야, 왜 시나모롤?
모이는 힘이 대단하죠.
있는데 노란 거? 왜 없지? 있을 텐데. 골무동물인가?
소망,
야, 내 거 찾았다.
부활의 소망,
옷 다닐 거냐?
오직 주님. 여러분에게도 부활의 기쁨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하나 일로 와봐. 하나 일로 와봐. 이거 스티커 붙여. 얘들아! 얘들아! 얘들아, 됐니? 얘들아, 됐어? 얘들아!